한창 인기래.
프리티에스더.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. 2만원으로 쇼핑하기. 비싸서 패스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
반지.
반지요? 예쁜 게 굉장히 많네요. 그쵸? 우와.
그건
잘 어울리네요. 이렇게. 뭐 샀어요?
머리끈이요.
우와, 이렇게 샀어요.
하나 더 골라요.
감사합니다.
이거 요새 프리티에스더 학교 친구들이 엄청 많이 하고 다닌대요.
이거 엄청 많이 하는 거예요.
유행이래요. 이렇게 누르면 귀가 싹 올라가는 거 해보세요.
귀가 올라가죠.
네네네. 귀가 이렇게 올라가. 완전 귀여워.
귀가 올라가니까 귀엽네요.
아재 개그.
아니 근데 다니엘은 이렇게 팔을 올리고 자요?
다니엘은 만두를 돌리고 자는 걸 좋아해요.
뭐 보고 있어요?
비싸서 또 패스.
아까 봤던 거예요.
이렇게
누르면 귀가 이렇게
한창 인기래. 아, 지금은 뭐 하는 거예요?
스카프요.
스카프요? 스카프 사고 싶었어요? 목도리가 아니고 스카프요.
목도리처럼 하는 스카프 이렇게 맞추면 돼요. 따뜻해요?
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.
아, 이거 뭔데요?
따라와 보시면 알아요.
아, 그래요? 어디에요?
다 팔렸어. 언니 여기 토끼 이거.
똑당하다.
아이고, 이거 깼어요. 깼어요, 깼어. 깼어, 깼어.
내가 안 할게.
오. 괜찮아요? 예뻐요?
할 거예요.
이렇게 다시 넣어줄까요?
네네.
예쁘게 잘 키워요.
감사합니다. 어때요? 마지막 거 당첨.
다 팔리지 않았는데 마지막 하나가 남아서 제가 하나
깡총깡총 한번 해보세요. 오늘 쇼핑 많이 했어요? 뭐뭐 했어요? 많이 샀네요.
네. 다음에 또 만나요.